롯데시네마, 순한글 이름 관객의 3,000원 할인, CGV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CGV는 한글날을 맞아 우리말로 영화 제목을 짓는 나랏말 백일장을 연다. 8일 CGV에 따르면 백일장 작품은 암수살인, 베놈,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상궐, 완벽한 타인, 배, 바니 장미, 벽 속에 숨은 마법시계, 퍼스트맨, 그린치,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등 총 10개다. CGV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 내 이벤트 페이지에서 원하는 영화를 골라 기발하고 재치있는 한글 제목으로 바꿔 댓글로 응모하면 된다. CJ1 아이디 당 1일 1회 1개 영화만 참여할 수 있다. 같은 영화는 중복 참여가 안되지만 다른 영화로 최대 10번까지 참여 가능하다. 온라인 투표를 통해 오는 15일까지 예선이, 16에서 23일에는 결승전이 열린다. 최다 득표를 얻은 상위 10개 작품의 선물을 증정하며 장원에게는 CJO 애니포인트 100 만점과 일반 2D 영화 관람 쿠폰 30장을 제공한다. 현재 이벤트 페이지에는 대충 살자, 이 곰처럼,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그런데 말입니다의 범죄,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좋은 놈, 나쁜 놈, 베놈, 베놈, 조선행, 상궐 등의 제목이 인기를 얻고 있다. 롯데시네마는 한글 대잔치 이벤트를 연다. 8, 9일 이틀간 순 한글 이름인 관객에게 영화 3,000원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이름 초성에 롯, 시, 한, 글, 날, 과 동일한 자음인 리을, 시옷, 히읗, 기역, 니은, 이 포함된 고객도 2,000원 할인 받는다. 해당 관객은 현장 매표소에서 신분증을 제시하면 된다. 롯데시네마 제공. fusionjc@yna.co.kr 2018년 10월 8일 10시 20.